안녕하십니까. 부동산 읽어주는 남자 부통령입니다. 오늘은 광주에서 최근에 입주가 된 아파트 무등산 그린웰 로제비앙 아파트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아파트는 2019년, 즉 올해 입주가 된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에 있는 위치를 보면 광주 국립아시아문화전당과 그 다음에 광주의 시내라 할 수 있는 충장로를 이용할 수 있는 아파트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 아파트가 보시면 2016년도에 즉 이렇게 지어지기로 된 아파트고 2016년에 분양을 하였습니다. 이 아파트를 보시면 그때 그 가격이 어떻게 됐냐? 자, 4층 이상에서 어느 정도의 가격에 분양이 되었냐면 바로 3억 470만원, 3억 50만원 정도에 분양이 된 아파트입니다. 3억 500만원 정도에 분양이 된 아파트라고 보시면 3억 500만원. 그래서 이때 3억 500만원에다 확장비를 포함하면 3억 1600 정도에 분양된 이 아파트는 2016년도에 이 가격은 5.0이었습니다. 따라서 이런 분양은 당연히 광역시 아래에 있는 분양가이기 때문에 분양을 해야 되는 겁니다. 분양을 청약을 넣어야 되는 겁니다. 이럴 때 이 아파트는 2019년도에 어느 위치에 갔냐? 3억 1600은 4억 3,800만원과 같은 금액인 겁니다. 따라서 이때 이 가격은 이 위치나 이 위치에 있으면 굉장히 good인 겁니다. Good인 겁니다. 2019년도에. 즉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2016년도에 3억 1600과 2019년도에 4억 3,800은 같은 겁니다. 그 가치가 5점대로 같은 겁니다. 따라서 이때 이 5점으로 아파트가 분양이 되었기 때문에 2019년도에 광주에서 분양이 되려면 이 가격대로 분양을 해야 되는 겁니다. 동일한 위치에 한다면, 자, 그러면 이 위치에 있기 때문에 이 위치와 이 위치 내에서 이 아파트가 입주된 아파트가 거래가 된다면 굉장히 좋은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보시면 자, 이 평수 전용면적 25평에 지금 이렇게 보시면 4층 이상에서 이렇게 3억 9천대, 3억 9천대, 4억 1천대, 3억 9천대가 보입니다. 3억 5천대도 있고 3억 7천, 3억 8천대도 있고. 따라서 이 금액들이 이 위치, 이렇게 보시면 이 위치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 아파트는 굉장히 좋은 곳에 있다. 즉 2016년도에 이 아파트 분양받으신 보다 올해 이렇게 실거주로 들어오시는 분들이, 이 매매해서 들어오시는 분들이 더 싼 가격에 들어왔다. 어느 정도 더 싼 가격이냐 하면 한 1% 정도 더 싼 가격에 들어왔다. 따라서 분양을 받으신 분이나 지금 매수하신 분이나 어떤다? 거의 대동소이하게 들어왔다. 그리고 그 점수가 5점대다 라는 것입니다. 따라서 이렇게 5점대에 있다면, 아파트가 광역시내에서 5천대에 있다면, 또 10년 이내에 있는 아파트가 5천대, 올해 분양한 아파트가 이 정도 있다면, 즉 3억 9천에서 4억 사이대에 매수를 해서 들어오셨다면 그거는 나쁜 선택이 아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